아니 보면 엄청 심해. 지금 PPF한 거 다 까졌고 여기는 찌그러져 있거든요. 옆에서 보면은 여기는 파여 있고 여기도 이렇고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쭉쭉쭉쭉쭉 이래요. 휠도 다 갈렸었어. 이렇게 여기가 진짜 심해. 이쪽이 다 찌그러졌어 지금. 아, 마음 아파. 안녕하세요. 오늘의 나래티비. 오늘 저 지금 경찰서 가요, 여러분. 아니 경찰서를 진짜 가는 것도 어이없어. 요즘에 제가 진짜 바쁘거든요. 그냥 바쁜 척을 하는 게 아니라 요즘 엄청 바쁜데 어저께 교통사고가 난 거예요. 근데 교통사고도 내가 잘못한 게 아니라 사거리가 있잖아요. 그럼 1, 2, 3, 4차선이 있으면 1차선은 좌회전이랑 유턴만 되고 2차선은 직진이랑 좌회전만 되는 거야. 그리고 3, 4차선은 그냥 직진만 하는 거죠. 근데 난 2차선으로 가고 있었고 좌회전을 해야 돼. 거기서 좌회전을 할 수 있으니까 좌회전을 해야 되고 우리 1차선은 무조건 유턴 아니면 좌회전을 해야 돼. 직진을 하면은 거긴 역주행이 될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은 앞으로 쭉 가면은 반대차선 오는 차선이 되니까 당연히 좌회전을 해야 되는데 이 아줌마가 좌회전을 해야 되는데 직진을 계속 하는 거야. 그리고 크락션을 울러도 직진을 해. 근데 우리는 멈출 수도 없어. 왜냐면 뒤에 이미 차가 오고 있고 거기 강남 지역이라서 차가 진짜 많거든요. 그래갖고 우리 멈추면 뒤에서 박을 거고 옆으로 갔다가는 옆에 있는 차선에 박을 거고 그게 분명하니까 우린 계속 천천히 가다가 빵빵했는데 안 가니까 겨우 박았지. 어이가 없는 거야. 그래서 그때 상황을 봐도 나는 잘못이 없다고 생각을 했어. 그래서 이제 다 보험사들 오잖아요. 그래서 보험사 왔는데 그 아줌마 분이었어. 우리 1차선에 그 사고 나신 분이, 같이 사고 난 분이. 그래서 저 아줌마가 잘못을 한 것 같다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그쪽 보험사도 인정을 했어. 막 그래가지고 아 진짜 이게 뭔 날벼락이냐. 사실 차를 뽑은 지도 얼마 안 됐었거든요 지금. 근데 뭐 사고가 나서 그런 거보다 새 차에 이랬다는 게 너무 마음이 아픈 거야. 아무튼 그래가지고 막 너무 짜증이 나지만 더 짜증 나는 건 그 아줌마의 태도였어. 뭐 우리는 당연히 좌회전 신호니까 좌회전을 받고 가는데 뭐 나오더니 아 신호는 보고 운전하셨네. 당연히 신호를 봤으니까 좌회전 신호 때 좌회전을 했지. 그렇게 말하는 거 보니까 나는 그 아줌마가 그냥 초록불이 좌회전 뜨잖아. 아, 초록불이니까 그냥 직진을 한 것 같아. 그래가지고 뭐 그런 말을 하질 않나. 자기는 뭐 잘못한 거 아무것도 없다 이러고 이러는 거야. 근데 그 어저께 났던 일이거든요. 100대 빵이든 9대 1이든 뭐 이런 걸 알아야지 우리도 뭐 어떻게 좀 알아야 될 거 아니야. 근데 그거를 이제 다음날 아침에 알려준대. 그래서 그 다음날 아침이 됐어 지금. 전화를 왔는데 그 상대편 보험사랑 우리 보험사랑 그 아줌마가 직진을 한 게 맞대. 그 아줌마가 자기는 좌회전했다 우겼거든. 근데 좌회전을 전혀 하지 않았대. 타이어 휠이 그냥 무조건 직진이었대.
그래가지고 뭐 우리랑 저쪽이랑 다 인정을, 뭐 그 아줌마 잘못이다 인정을 했는데 그 아줌마 혼자서 자기는 피해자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지. 너무 어이가 없는 거야.
어이가 없네.
우리가 피해자인데 뭐 우리가 가해자가 되게 생긴 거지. 그래가지고 우리 보험사에서도 아 이거는 말을 조금 제대로 해야 될 것 같다, 좀 강하게 나가야 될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우리도 가만히 있을 수 없잖아. 우리 바보 호구도 아니고. 그래가지고 이제 진짜 경찰서로 가는 거죠. 아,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 했더니 그럼 경찰서 가서 진위조사 이런 걸 다 해야 된대요. 뭐 어떻게 됐고 몇 시에 무슨 일이 발생했고 어떤 상황이다 이런 걸 말해야 돼서 지금 경찰서 가고 있어요. 진짜 완전 아침에 얼굴 지금 붓기 다 보이죠? 정신없어 죽겠는데 급한 마음에 카메라 찍어야 되니까 눈썹이라도 그렸거든요? 붓기는 어쩔 수 없는데. 아무튼 진짜 가자. 진짜 어이가 없는 거지. 눈 뜨고 코 베이는 상황이랄까? 난 블랙펄 슈가라. 그리고 심지어 지금 차에다 PPF라고 차 보호 필름을 싹 다 깔아놨거든요. 그게 돌빵 이런 거를 막으려고, 잔기스 이런 거 안 나게 하려고. 그것만 해도 지금 450인가 500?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왜냐면은 전면을 다 싹 다 PPF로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그거가 찢어지면은 그 부분만 이렇게 뜯어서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싹 고쳐야 돼요. PPF만 찢어진 게 아니라 PPF가 두꺼운데도 PPF를 뚫고 그 안에까지 찢어지고 찌그러졌어, 심지어 차가. 그러니까 막 엄청 약한 사고는 아닌 거죠. 자꾸 그쪽에서 자기가 피해자라고 하니까 이제 너무 열받아서 사실 좀 그래도 합의를 하고 이렇게 할 생각이 없지는 않았죠.
교통 변화를
근데 너무 태도가 죄송하다는 말도 없고 우기기만 하고 자기가 피해자라고만 하고 이러니까 너무 열받으니까 이제는 그냥 다 정식 센터 가서 맡겨야지. 어이없어 진짜. 뭐 날벼락이야 갑자기. 잘 가고 있는데. 그리고서 맨 처음에는 자기는 좌회전을 하려고 했다고 이렇게 말을 하더니 지금은 또 좌회전 깜빡이도 안 틀어놓고 직진으로 돼 있으니까 또 자기는 피해자다 갑자기 말을 이렇게 바꾸고. 왜 그러는지 모르겠어. 그냥 자기 잘못 인정하면은 서로 기분 나쁘지 않게 이렇게 잘 끝날 텐데 왜 이럴까? 정말 바쁜 와중에서 짜증나요 지금. 그런 사람들 때문에 괜히 피해보고 있어. 아무튼 지금 경찰서 가고 있으니까 진위 확인을 해야죠. 거기 사거리면은 CCTV도 많아요. 저희도 CCTV도 있고 그 블랙박스도 있고. 아 근데 그쪽 블랙박스 영상을 안 보여준다? 뭐 가면 보여주겠지? 경찰서니까? 어이없어. 아무튼 경찰서에서는 제가 이걸 찍지 못하니까 갔다 오고 나서 또 어떻게 됐는지 알려드릴게요. 경찰서 도착. 진짜 왜 일을 크게 만드는 걸까요?
Fantasy chasing those memories, it's like I can taste you.
We are light, Tell you the truth. Sometimes we
지금 경찰서 갔다 왔고 진술서 썼고 저희 블랙박스 영상 조사관님한테 보여드렸어요. 그랬더니 이제 조사관님도 보더니 그 사람이 좀 잘못한 것 같다. 아, 그 사람이 잘못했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근데 어쨌든 아직 그분한테도 얘기를 들어봐야 되니까 자기 말로는 자기가 피해자라고 하시는 그 아줌마한테도 얘기를 들어봐야 되니까. 옛날에는 무조건 쌍방이라는 그게 있었잖아요. 뒤에서 누가 때려박는 이상 아닌 이상 무조건 이거 뭐 같이 사고가 나면은 뭐 쌍방 과실이 있는데 이제 그게 좀 되게 많이 줄었대요. 무조건 피할 수 없을 것 같은 사고에는 그냥 10대 0 이렇게 처리가 된다고 해요. 그래서 지금 같은 사건은 어떻게 될지 그 아줌마한테 그 경찰 수사관님이 전화했는데 안 받는다고 하셔가지고 문자 남겨놨대요.
잠수.
잠수 모르지 아직. 그래가지고 일단 그분 아씨
잠수. 잠수부.
그래가지고 일단 그분한테 연락이 오면은 저희한테 전화를 주신다고 했어요. 그렇게 되면 이제 뭐 어떻게 될지 나오겠지. 아무튼 그래서 생전 처음으로 경찰서도 와보고 너무 소송까지만 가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소망이에요. 왜냐면 안 그래도 할 일이 너무 많은데 뭔 이런 일 때문에 시간을 뺏기고 있어. 못했을 때는.
피해 받은 사람이 더 힘들어.
그치.
일도 더 많고.
그분은 지금 경찰서 오지도 않았을 거 아니야. 우리가 다 경찰서 와서 하는 거고. 경찰 수사관님이 우리 차 보셨거든요. 견적 많이 나오겠다고. 그 정도로 막 작은 사고가 아니었어. 아무튼 저의 진행 상황은 계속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하겠습니다. 붓기가 좀 빠졌어.